비타민C 한 번쯤은 드셔보셨죠? 피부에 좋다니까 먹어봤는데 솔직히 효과는 잘 모르겠어요. 속 쓰려서 두세 번 먹고 말았어요. 이런 경험 주변에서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한때 고용량이 좋다는 말만 믿고 시간 상관없이 한꺼번에 세네 알씩 먹어봤는데요. 속만 쓰리고 얼굴은 오히려 더 뒤집어지고 한 달도 못 가서 이거 나랑 안 맞나 보다 하고 포기해버렸어요. 그런데 나중에 제대로 알고 보니까 먹는 시간, 먹는 양, 제품까지 전부 틀렸더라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서울대 의대 면역학자 이왕재 교수님의 30년 연구 자료를 바탕으로 비타민C를 언제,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진짜 효과가 있는지 딱 5분 안에 정리해드릴게요. 그리고 특히 위장이 약한 한국인에게 맞는 제품 고르는 팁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 채널을 구독해두시면 앞으로도 방대한 건강 정보를 쉽고 짧게 핵심만 알아갈 수 있을 거예요. 요약 정리는 제가 할 테니 여러분들의 시간은 아껴서 다른 곳에 쓰세요. 비타민C를 그냥 아침에 한 알 툭 먹는다고 효과가 나는 게 아니에요. 음식과 함께 나눠서 정확한 용량으로 복용해야 몸이 제대로 흡수하고 진짜 효과를 발휘해요. 지금처럼 종합비타민 하나로 퉁치거나 공복에 한꺼번에 몰아먹고 있다면 솔직히 말해 거의 효과가 없습니다. 비타민C는 수용성이라 몸에 저장되지 않고 두세 시간만 지나면 소변으로 빠져나가요. 그러니까 아침에 하나만 먹으면 점심쯤엔 이미 혈중농도 제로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비타민C를 공복에 먹으면 위장과 직접 부딪혀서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한국인은 90% 이상이 위장에 크고 작은 문제를 갖고 있다고 해요. 저희 엄마도 원래 비타민C만 드시면 속이 쓰리고 더부룩해서 금방 포기하셨거든요. 그래서 밥 먹을 때 반알만 드셔보세요 했더니 천천히 500ml부터 시작해서 1g, 2g 늘려가다 보니까 지금은 하루 3g씩 드셔도 속도 편하고 오히려 소화가 더 잘 된다고 하세요. 비타민C 먹고 식욕이 돌아왔다는 말씀도 하셨을 정도예요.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드실 수 있어요. 아니, 그럼 종합비타민은 뭐예요? 그거 하나면 충분한 거 아닌가? 하지만 아쉽게도 아니에요. 종합비타민은 지용성과 수용성 비타민이 섞여 있어서 비타민 C만큼의 고용량을 담기 어렵고 흡수되는 타이밍도 엉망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종합비타민과 별개로 비타민 C는 매 끼니와 함께 챙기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천연 비타민 C가 합성보다 낫지 않나? 라는 생각도 자주 하시는데요. 이것 또한 오해입니다. 대부분의 비타민 C는 미생물을 이용한 생합성 제품이에요. 천연이라는 말에 속아서 첨가물이 더 들어간 비싼 제품을 사는 경우도 많은데 결국 둘 다 화학 구조와 효과는 동일합니다. 그럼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색이 노란 건 산화된 것일 수 있어서 순수한 흰색 정제 비타민C를 고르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로즈힙이나 바이오플라보노이드가 들어간 제품은 흡수는 좋지만 위에서 즉각 작용하는 데는 오히려 불리합니다. 그럼 비타민C 제대로 먹는 법 핵심만 딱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하루 6g을 기준으로 2g씩 아침, 점심, 저녁 3회 나눠서 복용해주세요. 비타민C는 몸에 저장되지 않아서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나눠 먹는 게 훨씬 중요해요. 만약 속이 좀 예민하다면 500ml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양을 늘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공복 복용은 피하고 반드시 식사 중간 또는 직후에 복용해주세요. 비타민C는 산성이기 때문에 공복에 복용하면 속쓰림이나 위장 과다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특히 한국인은 위장질환이 많기로 유명하잖아요. 아침 공복엔 특히 민감하니까 꼭 밥 먹는 중간이나 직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흰색 정제 제품을 골라주세요. 비타민C 제품은 원래 흰색인데 시간이 지나면 산화돼서 누렇게 변할 수 있어요. 노란색이 되면 이미 산화가 진행된 거라 흡수나 효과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처음부터 노랗게 만들거나 다른 색소를 넣은 제품이라면 산화된 제품과 구분이 어려우니까 처음부터 흰색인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첨가물 없는 순수한 비타민C를 선택하세요. 요즘엔 로즈힙이나 바이오플라보노이드 같은 게 첨가된 제품이 많죠. 이런 성분들은 흡수율을 높일 수는 있지만 위에서 즉각 작용해야 하는 비타민C 본연의 역할엔 방해가 될 수 있어요. 특히 위장이 예민하거나 위암 예방 목적이라면 순수 비타민C를 고르는 게 훨씬 낫습니다. 다섯 번째, 휴대하면서 챙겨주세요. 많은 분들이 알긴 아는데 자꾸 까먹는다고 하세요. 그래서 저는 가방에 하루치 비타민C를 담아서 가지고 다니거든요. 점심 도시락 먹을 때, 외식할 때, 회사 탕비실에서 커피 마실 때 같이 먹는 거죠. 이게 별것 아닌 것 같아도 건강 루틴이 되면 정말 습관처럼 잘 챙기게 됩니다. 여섯째, 가루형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가루형 비타민C는 정제보다 훨씬 저렴하고 용량 조절도 쉬운데요. 특히 가족끼리 나눠 먹는다면 경제적 부담도 확 줄어들 수 있어요. 신맛이 강해서 가루형을 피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물에 타서 레몬물처럼 마시면 맛도 나쁘지 않고 아이들도 비교적 잘 먹을 수 있어요. 지금까지 내용 들어보시고 아, 비타민C 내가 진짜 잘못 먹고 있었구나 하셨다면 오늘 영상이 꼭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해요. 비타민C 관련해서 궁금한 점 혹은 여러분만의 복용 루틴이 있다면 댓글로 편하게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건강 루틴을 더 많이 알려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